이런 사람 갖고 싶다. 진짜 이런 남자 한 번쯤은 갖고 싶지 않아? 내가 말 안 해도 기분이 어떤지 먼저 눈치채주는 사람. 내가 우울할 땐 괜찮냐고 묻기보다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 친구들 나를 더 아끼는 게 느껴지는 사람. 내가 말했던 사소한 한마디까지 기억하고 그걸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좋을 때보다 내가 지칠 때 더 따뜻하게 안아주는 사람. 사랑해라는 무게감 있는 말에 나는 늘 여기 있어라는 말이 더 잘 어울리는 사람. 나를 혼자라 느끼지 않게 하기 위해 신경 쓰임이 느껴지는 사람. 내가 말하는 것을 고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는 사람. 항상 나를 생각하고 있음을 느끼게 표현하는 사람. 평소 자기 관리를 꾸준히 해서 언뜻 봤을 때, 아, 멋있네 내 사람 느낄 수 있게 하는 사람. 내 이야기를 상황에 어쩔 수 없이 놓치더라도 다시 되묻고 그 이야기를 이어갈 줄 아는 사람. 어딜 가든 좋아할 거라고 작은 거라도 사오는 사람. 언제든 나에게 달려올 것만 같은 느낌을 주는 사람. 함께할 때 내가 혹시나 하는 맘에 망설인다면 그걸 아랑곳하지 않고 가감하게 하는 사람. 힘든 일이 있음을 느낄 때 기다릴 때도 있지만 나를 힘든 속에서 가감없이 꺼내와 줄 수 있는 사람. 행복을 느낄 줄 아는 사람. 이런 남자 꼭 멋있지 않아도 돼. 그냥 마음이 진짜 멋있는 사람이 정말 내 사람이 될 때 그 느낌은 짜릿 이상이야. 우리가 먼저 그런 사람이 돼보는 건 어때?